안녕하세요, 보리밥입니다. 오늘은 차박의 성지 장고항으로 갑니다. 비 소식이 있어 무척 설레임을 안고 출발하였는데요. 아쉽게도 매우 적은 양이 내려 실패하였습니다. 그래도 멋진 안개와 비교적 따뜻한 날씨로 재미있게 다녀왔습니다. 장고항은 차박의 성지답게 정말 많은 분들이 캠핑을 즐기고 계셨는데요. 다양한 브랜드의 캠핑카와 손수 직접 만드신 멋진 자작 캠핑카들이 많아서 구경하는 재미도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
꽤 많이 가네.
얼마나 걸려?
아니, 걸리는 거는 1시간 30분?
그럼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있을 자리가 있을까? 와, 한번 당황했어, 나 지금. 아니, 안개가 너무 빼곡해. 어, 많다 많다 했지만 이렇게 많을 줄 몰랐다. 아,
밤이 늦어 일단 빈 곳에 주차를 하였습니다. 운 좋게 좋은 자리가 나서 차량을 이동하였습니다.
오늘의 우리 집 view.
날이 무척 흐리지만 비는 오지 않네요.
시원하다.
장고항에는 배를 타고 낚시도 할 수 있고 회센터와 깨끗한 수세식 화장실이 있습니다.
깜빡깜빡거린다 뒤에. 저거 고장났다는 거 아니야?
아닌데?
됐다 이제.
응. 제발.
물 샌다 뒤에. 물 새.
안 되는 거지.
물 샜어.
오랫동안 썼던 커피 머신이 고장났네요. 캠핑카에서 쓰는 기계들은 낮은 온도와 충격 때문에 금방 고장나는 것 같아요.
파워 뒤로 이렇게 중구난방인데?
그니까. 집에 하나 더 있어.
이거 워크숍 때 가져온 건데.
집에 하나 더 있어. 우리가 산 거 안 썼잖아, 오빠 이거 갖고 와가지고.
물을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이게 원액이 되게 센가?
그럴 줄 몰랐지. 저걸로 먹을 줄 알았지, 캡슐로. 됐어. 오늘의 소소한 뭐야 이거? 아침밥?
점심으로 회를 포장하러 갑니다.
근데 우리 회를 잘 모르잖아.
말해주겠지?
놀래미. 아, 기다란 거가 아까 자연산 도다리란 줄 알고 너무 다르게.
아, 요 밑에 있는 거.
색깔이 다르네. 그치?
포장 다 됐습니다.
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로 나와. 바로 끓이는 거야?
응.
가까운 곳에 편의점도 있어요.
는 비린 거 잘 먹는다고.
낚시를. <laughs>
<laughs> 다 자기한테 준다고 비린 거.
그래.
응, 봉투 떨어졌다. 이게 3만 원, 4만 원어치?
응. 양 많은데? 그래도. 깔끔하네.
응, 맛있겠다.
짠 한번 할까?
응, 좋아. 짠. 아, 맛있다.
고추가 더 감칠맛 나게 하겠다.
응. 지금 조금 느끼하기 때문에.
칼국수도 진짜 오랜만에 먹어.
오빠 칼국수 안 좋아하잖아.
나는 그냥 면을 좋아해. 이건 면이 아니잖아.
응? 그럼 칼국수가 면이 아니야? 칼국수가 면이지.
국수.
국수니까 면이지. 이상한 아저씨네.
드디어 비가 오는데 정말 너무 적게 왔어요.
어? 안 되네.
누구?
이게 올라가서 가야지 될 것 같아.
그쵸?
응. 더워야 팽팽하네.
그러니까 뭔가 내리 쏟아야 돼. 아, 그 말고.
저녁 먹기 전에 잠깐 쉬면서 각자 좋아하는 일을 합니다. 사실 캠핑카 안에 있으면 별로 할 건 없어요. 오늘 저녁 메뉴는 흑백순대입니다.
지금 넣어놓지?
응. 저걸로 찍고 있어, 저렇게. 곱창 같은 게 하나도 안 익었어, 지금.
우리 저번 주도 곱창 먹고 <laughs>
응. 저저번 주야?
저저번 주도 내장 살인마인 줄 알았어.
그 정도는 아닌데?
그 영상 본 회사분들이 뭐 이렇게 많이 먹니?
응.
<laughs> 어.
그래? 그렇게 많이 먹는 거 아닌데? 맛있겠다. 음.
어제는 안개가 엄청 많더니.
그니까. 근데 생각보다 비가 너무 안 왔어.
음.
비가 좀 올 거면 아싸리 많이. 캠핑카가 있으니까 이제 비가 와도 괜찮잖냐?
아.
캠핑 영상을 보시고 힐링 되셨다는 분들이 종종 계셨는데요. 그런 댓글을 볼 때마다 힘이 되고 저 또한 힐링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이기도 한데요. 저희 영상을 보시고 바쁜 일상에서 조금이나마 벗어나 함께 여행하는 기분이 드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여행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